Uh, 시, there have been occasions in which you have observed a smile and you could sense it was not genuine. The most obvious way of identifying a genuine smile from an insincere one is that a fake smile primarily only affects the lower half of the face. Mainly with the mouth alone. The eyes don't really get involved. Take the opportunity to look in the mirror and manufacture a smile using the lower half of your face only. When you do this, judge how happy your face really looks. Is it genuine? A genuine smile will impact on the muscles and wrinkles around the eyes and, less noticeably, the skin between the eyebrow and upper eyelid. are lowered slightly with true enjoyment. The genuine smile can impact on the entire face. 자 이러한 경우가 있어 왔네요. There have been 그죠. Occasion 여기서는 뭐때 상황 그래 기회도 되지만 여기서는 때 상황 경우 그렇죠. 이런 경우가 있어 왔을 거예요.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사일 때는 앞에 있는 명사와 결합시켜서 이 자연스러우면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뒤에 있는 동사와 결합되는 전치사를 봐도 볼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앞에 있는 명사와 결합시켜 보면 in occasion 뭐 경우에 혹은 in 말고 on which 어떤 특별한 경우에 뭐 괜찮습니다. 경우가 있어 왔어요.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There have s i o n 경우가 있어왔을 겁니다. You have observed 관찰했고 미소를 미소를 관찰하고 그리고 알아차렸던 느낄 수 있었던 탐지할 수 있었던 그죠? It was not genuine 가짜라고 그 미소가 가짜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었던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있어왔어요, 그죠? It 그 미소죠. The most obvious way 가장 분명한 방법, identifying 구별해내는 겁니다. A genuine smile. 진짜 미소와 가짜 미소. Insincere one smile. 앞에 있는 명사를 가리키는 one. 괜찮죠? 그 방법은 is 입니다. That 이라는 yeah. 것입니다. Fake smile. 가짜 미소는 주로 오직 affects 영향을 끼치네요. The lower half. 밑쪽에반얼굴에 얼굴의 밑반 그렇죠? 얼굴의 lower half of the face 얼굴의 하단부의 반쪽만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mainly with the mouth alone 주로 입입입입 입, 입, 주위만 그지? 입만 그렇게 하면 되겠죠 alone the eyes don't really get involved 눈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take the opportunity 한번 기회를 가져보세요 to look in the mirror 거울을 볼 기회를 가져보고 그리고 manufacture 뭡니까? 만들어보세요. manufacture, 짓는 거죠. 미소를 한번 만들어보세요. using, 사용하, 사용해서 사용하는. 괜찮습니다. lower half, 하단부, 그죠. 밑, 하단부, 얼굴 반쪽만, 반쪽만, 오직 사용해서 미소를 한번 지어보세요. When you do this, 여러분 이걸 할때 judge, 판단해보세요. how happy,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your face, 여러분의 얼굴이 실제로 그지 how happy 괜찮습니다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얼마나 행복해 실제로 보이는지 괜찮습니다 is it genuine 진짜일까요? a genuine smile will impact on impact 영향을 끼치다. 우리 affect 교과서 64쪽에서 처음 배웠고 영향 을 끼치다. 그리고 요 같은 게 have an e f f e c t on 교과서 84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have an impact on have an influence on impact on 영향을 끼치다. 우리 지금 요 문제에서는 impact on을 썼는데 요기에 없어도 됩니다. Impact on은 동사를 쓸때 affect처럼 그냥 바로 쓸수 있어요. 또 근육과 주름이죠. 진짜 미소는 주 근육과 주름에 다 영향을 끼쳐요. 영향을 끼칠 거예요. 눈 주변에 그리고 noticeable, noticeably 더 noticeable는 뭡니까? 분명하게 알아차릴수 있을 정도로 그죠. 덜알아차리게는덜 음, 분명하게는 더 스킨 피부. 비트윈 나스니까 내가 볼수 있어야 되뭘볼수 있어야 됩니까? 엔드로 볼수 있어야 되겠죠. 아이브로우. 눈썹과 눈꺼풀. 눈썹과 눈꺼풀 사이의 피부가 낮아진다. 낮아진다. 여기서 뭡니까? 주어가 누음가더 스킨이죠. 단수입니다. 그래서 R가 아니라 i s 가 되죠. 어 낮아진다. 다소 약간 뭐 때문에 진짜 즐거움 때문에 진짜 즐거움으로 the genuine smile. 진짜 미소는 impact 영향을 끼쳐요. 끼칠 수 있어요. 전체 얼굴에 여기 얼굴 밑 하단부 반쪽만이 아니라 전체 얼굴 전체 다에 영향을 끼친다. 눈을 포함해서 그렇죠. 자, 여기에서는 뭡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사일 때이 전치사가 맞느냐 안 맞느냐는 앞에 있는 선행사랑 결합해서 보면 된다. 대부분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이 전치사가 명 아, 뒤에 있는 동사와의 어떤 형그 짝꿍 관계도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observe는 전치사가 뭐 이렇게 연결되는 전치사가 잘 없으니까 요거는 앞에 있는 명사와 결합시켜 봤을 때 이건 맞고 원 명사 반복되는 명사 피하기 위해서 원 쓰는 거 맞고 사용해서 뭐 사용하는 유징 맞고 주어가 멀어 동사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어떤 게 진짜 좋은지 알아야 되죠. 뼈 주어 더 스킨 하나니까 is. 그죠 그래서 답은 이게 5번이었고 그렇습니까?